우리가 오늘 시편 팔십삼 편의 말씀을 나눌 텐데 이 시편 팔십삼 편이 쓰여진 배경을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 이 절들에 나와 있는 근거들을 볼 때에 역대하 이십 장이 배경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을 한번 보시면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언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들이 있죠. 첫 번째는 침묵, 두 번째는 잠잠, 세 번째는 조용, 하지 말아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세 번 반복됐다라고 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의 개입을 간절히 요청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의 개입이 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배경이 어떤 상황이냐? 이 절 보시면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머리를 든다는 건 뭘까요? 반역, 교만, 패역, 이런 모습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 배경을 보시면 역대하 이십 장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라고 하는 세 나라가 남유다를 침공하는 지금 상황인 겁니다. 그러므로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다라고 하는 그 대상은 배경으로 볼 때에 모압과 암몬과 마온 이 세 나라를 말하는 것이겠죠. 삼 절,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며. 시편의 대필자가 나 자신을 뭐라고 말하냐면 주께서 숨기신 자라는 거예요. 그 전반전은 뭐예요? 주의 백성. 주의 백성은 곧 주께서 숨기신 자들 같은 말이죠. 시편 십칠 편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감추사. 할렐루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감추어진 존재, 다시 말하면 보호받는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 감추어진, 즉 보호받는 존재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 절, 말하기를 그들이겠죠. 모압과 암몬과 마온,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이름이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이게 악의 세력이 가장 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기억되지 못하게 하는 것. 그런데 요한계시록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어린 양의 생명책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된 저와 여러분이 그 이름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근데 악의 세력은 뭐예요? 그 이름을 기억되지 못하도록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오늘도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유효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승리의 면류관 얻기까지, 심판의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도 그 이름이 유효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 절, 그들이 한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우리 나라를 대적한다, 우리 민족을 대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주를 대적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으셨습니다. 그런즉 아들을 대적하는 것은 곧 누구를 대적하는 걸까요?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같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뭔가 우리가 구걸하듯이, 하나님 앞에 구걸하듯이 그렇게 기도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그 언약을 근거로 기도하실 때에 그 기도가 응답되는 기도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권세를 여러분이 누리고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육 절에 보시면 육 절, 칠 절, 팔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지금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있는 나라들의 이름이 나오죠. 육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에돔은 누군가요? 에돔. 한번 따라해볼까요? 에서의 후손.
에서의 후손.
여러분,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 이루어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서는 누구예요? 친족이잖아요. 형제잖아요. 형제. 그리고 모압이 나오고 칠 절에 보면 암몬도 나옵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 누구의 후손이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에요. 다시 말하면 친족이란 말입니다. 친족. 지금 남유다가 당하고 있는 이 일이 친족으로부터 대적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런 상황이 참 무너지기 쉬운 일이죠.
가족 간의 배신이라든가 가족 간의 그런 무너지는 관계성, 이게 가장 힘든 게 아닐까요? 지금 남유다가 처한 상황이 에돔과 모압과 암몬, 즉 친족들로부터 대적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에 아말렉과 블레셋은 어때요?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지속적으로 공격했던, 그리고 두로, 해양과 상업 세력이고요. 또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이죠. 아주 제국 큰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즉 육 절, 칠 절, 팔 절, 팔 절에 보시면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이 롯 자손들이 모압과 암몬인데, 이렇게 남유다가 처한 상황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그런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디를 봐도 통로가 안 보이는 순간. 그러나 세상 말에도 그런 말 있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그러나 그 구멍이 보이지 않을 때, 그때예요. 지금 남유다가. 그러면서 역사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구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구 절 시작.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아침 식사들을 안 잡숫고 오셨어요? 아, 여기 보시면 미디안이라고 하는 나라가 나오고, 인물로서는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죠. 미디안은 나라고요. 시스라는 가나안 국방장관입니다. 가나안 국방장관. 그리고 야빈은 가나안의 왕이에요. 사사기를 보시면 이십 년간 이스라엘을 학대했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 그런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이 어땠느냐? 철병거가 구백 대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철병거가 구백 대. 여러분, 이스라엘은 철기 문화가 아니었습니다. 청동기 문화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주변의 국가들은 철기 문, 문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총으로 싸우는 게 이길까요? 미사일로 싸우는 게 이길까요? 이게 어려우면 인생을 살아가기가 어려운데. 여러분, 총으로 싸우는 게 이길까요? 미사일을 쏘는 게 이길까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마치도 당시 사사시대가 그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동기 문화인데 그 국가들, 가나안 국가, 그러니까 정복해야 되는 그 국가들은 철기 문명이었단 말이에요. 이것은 싸움 자체가 성립이 안 되는 싸움입니다. 그런데 네 번째 사사 드보라, 유일한 여성 사사예요. 여성 사사. 드보라가 그 철병거 구백 대를 진멸시켜요.
이거 사람의 힘으로 한 걸까요? 하나님이 개입하신 걸까요? 아, 그렇죠. 그리고 십일 절에 보시면 어, 인물이 나오는데 오렙과 스앱 보이십니까? 네, 십일 절에 인물 둘이 나오죠. 오렙과 스앱. 이건 누구냐면 오렙과 스앱은 미디안의 방백, 그러니까 미디안의 뭐랄까요, 요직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고요. 그 뒤에 십일 절 중반절에 보시면 또 누가 나와요? 누구와 누구? 예, 세바와 살문나가 나오죠. 이들은 미디안의 왕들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미디안의 왕들과 그 방백들을 모조리 진멸시킨 사사가 나오는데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혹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드온. 아침 진짜 안 잡수셨구나. 한 번 더 따라해 보실까요? 기드온.
기드온.
기드온 사사 때에 이 미디안의 두 왕과 두 방백을 모조리 진멸시켜요. 어떤 전술이었죠? 횃불을 항아리 안에 감추었다가 큰 소리로 부르면서 이 횃불을 깨! 그렇게 해서 이겼잖아요. 기드온과 삼백용사. 아, 우리 부여는 백제의 예수도 아닙니까? 계백장군의 그 용사들이 아니라 기드온과 삼백용사가 이 미디안을 진멸시켜버렸단 말이에요. 두 왕과 두 방백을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구 절부터 십이 절은 어떤 시대를 회상하고 있느냐? 출애굽 시대가 아니라 사사시대예요. 사사시대. 그런데 십이 절이 뭐라고 기록할까요? 십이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우리가 아까 악의 세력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게 뭐였나요? 우리의 이름이 기억되지 못하게 하는 것. 또 십이 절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목장, 하나님이 다스리는 그 이스라엘 남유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우리 교회 공동체를 취하자라는 것, 빼앗자라는 것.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큰 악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안에 늘 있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사단에게 빼앗겨서는 안 되겠죠. 그것이 이들의 목적이니까요. 그래서 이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하나님 어떻게 해주세요? 이런 내용입니다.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십오 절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십칠 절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이제 목적, 우리 민족이 구원받아야 하고 우리 민족이 어려움에서 해방되어야 되는 목적이 뭐냐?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이게 기도의 목적이었어요. 여러분 역대하를 한번 보실까요? 성경 역대하 이십 장. 자, 일 절 한번 읽어보십니다. 일 절, 이십 장 일 절 시작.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이게 배경입니다. 자, 그럴 때 십이 절을 한번 큰 소리로 읽었으면 좋겠어요. 십이 절 큰 소리로 읽어보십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고. 할렐루야. 여호사밧이 했던 행동이 뭐였습니까? 기도인데 그 기도의 내용과 여호사밧 왕의 고백은 뭐예요? 주만 바라보나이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봅시다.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보나이다.
이게 시편의 팔십삼 편과 내용이 일맥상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것은 이거예요. 여호사밧이 주만 바라보나이다 했던 것처럼 어려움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겠는가? 혹은 내가 해결할 수 있으니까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내 능력을 내 생각대로 내 가치관대로 내 삶을 살아가지는 않았는가? 이것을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을 만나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럴 때 이런 시대에 이런 때에 다시 말하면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세 나라가 연합하여 침공을 했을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이기게 하셨는가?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보세요. 어떻게 이겼는가? 자, 여러분 전쟁을 이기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더 강력한 힘밖에 없어요.
아멘.
이해되시죠?
아멘.
두 나라가 전쟁을 할 때 이 나라가 이기는 이유는 이 나라가 힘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여호사밧 왕 때에 세 나라가 연합해서 침공을 했을 때 어떻게 이겼, 이겼느냐? 우리가 읽으신 말씀과 같이 노래하는 자들을 택했어요. 오늘날로 따지면 뭘까? 성가대를 택한 거예요. 성가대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뒤에서 앞에서 행진하는 거예요.
진짜 웃기지 않을까요? 여러분, 두 나라가 전쟁을 하는데 군대 앞에 누가 있느냐? 성가대가 있는 거예요. 이거 이기겠다는 거예요? 지겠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전쟁을 안 치러보셔서 잘 모르시는구나. 여러분, 전쟁을 하는데 성가대가 앞에 선다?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그런데 그렇게 찬송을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이렇게 찬송이 시작될 때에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십니다. 이십이 절 시작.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승리의 시작점이 어디였는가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아멘.
그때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뭘까요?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 노래할 수 있는가? 찬양할 수 있는가?
아멘.
그 내용이 무엇이죠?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아무런 통로도 보이지 아니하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다고 할 때 십이 절에 뭐라고 여호사밧이 기록, 기록하고 있나요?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께 감사하세! 이렇게 노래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도다. 이렇게 찬송할 수 있겠느냐 말이죠. 그래서 신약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에 그거 할 수 있겠느냐 말이에요.
기도하라.
아멘.
그때에 뭔가 이 남유다의 군사력이 갑자기 일어나서 이긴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찬송할 때 역사는 시작된다.
찬송할 때 역사는 시작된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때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세요. 이 찬송을 부를 때. 여러분, 찬송이 시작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문제를 보면서 찬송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응답을 먼저 볼 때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 앞에 놓여진 문제보다도 저 멀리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출애굽의 홍해가 갈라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화에서 잘못 보여주고 있어요. 모세가 지팡이를 딱 들었을 때 모세의 눈앞에서 갈라진 게 아니라 북동풍이 불었다는 것은 뭡니까? 홍해 바다가 저 끝에서부터 갈라져 들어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멀리서 일하십니다.
아멘.
그것을 바라볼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찬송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지금 내 상황은 지옥과도 같고 죽을 것만 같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서 아무런 방법도 없을 때에 멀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금 역사하면서 들어오고 계시는 하나님 바라볼 때 우리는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결론은 이겁니다. 문제의 해결도 삶의 성공도 결국 우리 시편 팔십삼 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뭐였습니까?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 그래서 성경 뭐라고 말씀하시죠? 먹고 마시는 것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우리의 삶의 작은 부분도 하나님의 영광이 목적이 될 때에 그것이 응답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크고 작은 문제의 해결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속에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때에 그 어떤 문제도 하나님이 먼저 앞서가시며 해결하시는 승리의 삶. 그래서 날마다 노래와 찬송이 끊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